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할렐루야. 원래 대표 기도는 우리가 뭐 축하하거나 칭찬할 건 아닌데 오늘은 박수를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 함께걷는교회 10년 역사상 저한테 대표 기도하겠다고 자원한 사람이 처음입니다. 아, 지난번에 그 말씀 암송 그 성경 낭독이 있어서 동아야 이번에 네가 성경 낭독 좀 해라 그랬더니 대표 기도하면 안 돼요? 그러는 거예요. 응? <laughs> 그래가지고 자기가 꼭 기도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야, 10년 동안 나한테 대표 기도하겠다고 자원한 사람이 없었는데 그랬더니 써왔더라고요. 또 그 몇 시간 동안 써가지고 와서 제가 손댄 거 거의 없습니다. 다 동화가 내용을 만들어서 특히 어른들에 대한 마음을 그렇게 전했어요. 그래서 저도 읽고 너무 감동이 됐고 조금 이제 천천히 읽으라고 얘기했는데 그건 또 좀 안 들어서 조금 너무 <laughs> 빨리 읽은 감은 있습니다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앞에 나오면 그런 거 생각 하나도 안 납니다. 네, 그것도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겁니다. 그 인정하시죠? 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죠. 사실 때로는 분별할 필요 없이 그냥 순종해야 되는 그런 말씀들도 있죠. 이웃을 사랑하라 또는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걸 뭐 분별해야 됩니까? 아, 이건 순종해야 되나 부모님을 섬겨야 되나 말고 분별할 필요가 없으나 그냥 순종하면 됩니다. 그런데 도덕적인 명령들은 내가 살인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고민할 필요 있나요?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도덕적인 명령도 때로는 상황에 따라서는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정말 하나님 뜻일까? 이렇게 고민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고르는 게 힘들어요. 선과 악을 분별하는 거는 오히려 좀 쉽지만 어느 것이 최선인지를 고민하고 분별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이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직접 전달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러니까 듣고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으니까요. 다윗은 구체적인 상황에서도 구약의 인물들은 이제 그 말씀을 듣기도 합니다. 다윗이 아말렉을 지금 치러 갈까요 말까요? 그럼 하나님이 치러 가라. 그럼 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거를 분별할 게 아니라 그냥 순종하면 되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더 쉬울 수도 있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렇게 해라 하고 그냥 순종하기만 하면 되니까 순종도 쉽지 않을 때가 있지만 그래도 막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고민하는 건 없어지니까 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직통계시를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나님하고 굉장히 가까우신 분들이 또 가끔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해야만 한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기록된 성경을 주셨고, 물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훨씬 더 많아요. 때로는 급하게 하나님께서 정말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귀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경우도, 저는 뭐 경험하지 못했습니다만 귀로 진짜 우리가 듣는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것을 들었다는 분들도, 신뢰할 만한 분들이 그런 걸 들었다는 분도 계시고, 정말 마음에 이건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게 진짜 너무 내적인 확신이 가득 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런데 훨씬 더 많은 것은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는 것들, 그것들을 통해서 정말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를 분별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인 거죠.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 하나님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하면서 내 마음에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도 살펴보고 환경도 살펴보고 하면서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뭐하라? 분별하라. 분별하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이면서 가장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쉽지 않아서 어려워요. 구체적인 상황에서 이게 하나님 뜻일까? 아니면 이게 하나님 뜻일까? 분별하는 게 늘 쉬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걱정되기도 해요. 하나님이 이걸 정하셨는데 내가 이걸 선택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있기도 한 거죠. 무수히 만나는 선택의 갈림길에서 어떤 게 정말 하나님의 계획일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거를 고민할 때가 있어요. 이제부터 얘기를 잘 들어주세요. 저희 가정에 일어난 일이고 뭐 많은 분들은 아십니다. 자, 제가 원래 제 얘기 설교 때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이게 너무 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아직 못 들으신 분들이 있으면 판단을 해주십시오. 자, 장기 전세를 신청을 했습니다. 자, 웃으시는 분들은 얘기 이미 들으신 분들이에요. 33차 장기 전세가 작년 2월 달에 공고가 났습니다. 그런데 장기 전세는 이제 거의 들어가면 20년 동안 살 수 있으니까 저희 같이 이렇게 어쨌든 누구나 다 좋잖아요. 좀 약간 저렴하게 나라에서 하는 거니까 장기 전세를 들어가는 건데, 그게 들어가려면은 무주택 기간이 얼마고 또 세대주 나이가 얼마고 청약을 몇 회 붙고 서울 거주 기간이 얼마고 이런 또 그 미성년 자녀 숫자 이런 거 해서 막 가산점 해가지고 점수로 먼저 뽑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현우가 이제 올해는 성년이 돼서 점수가 떨어집니다. 올해 신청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작년이 마지막 찬스였던 거죠. 그 작년 3월 달에 딱 발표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꼭 넣자. 이번에 되면은 정말 감사하다. 만약에 이번에 안 되면은 한 해 넘어가, 보통 1년에 한 번 나거든요. 한 해 넘어가서 24년에는 이제 현우가 성년이 되니까 우리가 자격이 점수가 깎이는 거예요. 그래서 될 가능성이 떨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딱 했는데 됐습니다. 할렐루야. 됐습니다. 근데 아직 들어보세요. 됐어요. 됐는데 그래도 저희가 들어가는 집이 시세보다는 싸지만 저희가 들어갈 집이 대출을 좀 저희가 몇 천만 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대출 받아서 대출이자 내더라도 20년을 안정적으로 살 수 있으니까 감사한 일이죠. 야, 하나님이 또 올해 마지막 기회 또 주셨구나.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그랬죠. 그랬는데 11월 달에 공고가 또 났습니다. 그 11월 달까지는 현우가 아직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신청할 기회가 됐는데 똑같은 지역의 시세가 5천만 원이나 더 떨어지게 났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되면은 대출을 안 받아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야, 대출도 안 받게 하시고 저희 또 사정을 아시는 주께서, 야, 11월 달에 또 공고가 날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24년에 나면 저희는 안 되니까 마지막 기회인 줄 알고, 야, 그래도 이거라도 돼서 감사하다 그랬는데 또 났는데 그 사이에 대출을 안 받아도 되는 상황으로 발표가 난 거죠. 야, 이건 주께서 우리 가정을 위한 계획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 그리고 딱 넣었습니다. 이제 발표가 2월 달에 나는 거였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발표 나서 이제 됐죠. 그래서 이거는 이미 이제 굳은 빵처럼 된 건데, 이게 돼서 이게 되면은 가장 아름다운, 그래서 제가 여기서 간증을 막, 아, 주께서 마지막 11월 달에 딱 되게 하셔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하고 우리 같이 막 울면서 아멘 할렐루야 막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이전에 됐던 게 계약하라는 발표가 아직 34차 11월 달에 넣은 게 제가 합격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정되기 전에 계약하라는 명령이 딱 떨어진 거예요. 그 사이에 집이 나가서. 자, 그럼 이제 어떤 상황이 됐냐면 제가 계약을 해버리면은 34차는 자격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선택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이 34차 11월 달에 한 거를 되게 해주실 줄로 믿고 이거를 포기하느냐, 아니면 아유 그냥 이거 대출 받더라도 안정적으로 이미 된 거 그냥 들어가자고 하느냐. 이해가 되시죠, 상황이? 만약에 이거를 그냥 계약을 하면 대출 받아서 들어가는 거지만 그럼 34차는 이제 완전히 안 되는 거고요. 34차는 지금 발표가 안 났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모험으로 야, 하나님이 34차에 되게 하실 거야 라는 걸 믿고 이거를 포기했다가 만약에 34차도 발표가 났는데 떨어지면 이제 현우가 성년이 되니까 24년부터는 저희가 거기 장기 전세를 들어갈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이제 고민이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안전하게 33차 그냥 들어가시겠어요? 아니면 이거는 하나님이 대출도 안 받고 들어가게 하실 거니까 34차를 믿고 믿음으로 된 거 포기하고 34차 들어가자, 이렇게 기다리자 하실 거다, 하나님이 하실 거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가족이 회의를 했습니다.
저희 가족이 넷이 모였어요. 넷이 모여서 같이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상황이 이렇다. 우리 재정 상태가 이렇고 33차는 발표가 났는데 여기를 들어가면 우리가 대출을 좀 받아야 되고 34차는 대출 안 받아도 되는데 아직 확실하지 않으니 우리가 이걸 포기하고 기다려야 된다. 자, 그랬더니 민우가 딱 손을 들었습니다. 아, 모험해야죠, 저 아버지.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테스트입니다. 민우가 딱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하나님의 테스트입니다. 하나님만 믿는 진짜 믿음으로 이거 포기하고 모험을 해야죠. 인생 모험이에요. 민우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현우. 에이, 안전하게 가야죠. <laughs> 자, 둘이 갈렸습니다. 현우와 민우가. 자, 어떻게 하는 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죠? 이거 쉬운 문제 아니잖아요. 만약에 안 되면 저희는 그럼 장기 전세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제 고민합니다. 기도 안 했겠습니까? 기도합니다. 주님, 장난하십니까? <laughs> 물론 이렇게 기도는 안 했습니다. 지금 농담처럼 하는 말이지만 주님, 아, 이렇게 헷갈리게 하십니까? 뭐가 하나님 뜻입니까? 안전하게 가라는 것이 하나님 뜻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때 한번 나를 믿고 모험을 해봐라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 것 같기도 하고, 와, 이제 헷갈리는 거죠. 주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여전히 주께서는 저에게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교회 지체들이 근데 마침 그때 그거를 고민한 때 아내도 자매 모임이 있었고 저도 교사들 모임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얘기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자매들이 상황 알아서 어떻게 됐어요? 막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내가 사실은 이런 상황입니다 했더니 자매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당연히 안전하게 가야지 거기서 어떻게 모험할 생각을 하냐. 자매들이 그때 한 5명쯤 모인 것 같은데요. 그 사람들이 아, 당연히 안전한 거 가야지 대출을 좀 받더라도 어떻게 모험할 생각을 하냐. 이제 아내가 그 카톡이 왔어요, 저한테. 그래서 저도 마침 저는 밝혀요. 경인자매 광민형제랑 같이 식사하면서 교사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도 이제 물어봤어요. 이런 상황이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경인자매가 하는 말은, 목사님, 집은 모험하지 마시고 모험은 딴 데서 하세요. <laughs> 제가 그 멘트를 다 기억합니다. 집에서 모험하지 마시고 딴 데서 모험하세요. 집은 안전하게 가시는 게 맞습니다. 아니, 33차는 하나님 뜻이 아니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33차도 하나님 뜻일 수 있죠. 꼭 34차만 하나님 뜻이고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말했어요. 광민 형제 말이 저를 좀 흔들었습니다. 광민 형제가, 목사님, 저는 원래 모험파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지체들이 거의 다 반대해서 제가 또 다른 기회에 또 어떻게 형제 모임이 있어서 또 얘기를 했더니 한 10명 정도 물어봤는데 모험합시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딱 한 명 있습니다. 누굴 것 같습니까? 형균 형제입니다. 형균 형제는 아, 저 같으면 모험하겠습니다. 이게 자기 일이 아니라고 막 쉽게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너 은경자매가 이 얘기 너 할 수 있어 너? 은경자매 절대로 반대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고민이 결국은 저희가 결정해야 되잖아요. 고민이 됐어요. 근데 저는 지금 광민 형제 말이 제일 흔들렸습니다. <laughs> 저도 모험판테 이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기도하고 주께서 끝까지 좀 마음의 확신을 주시기를 이제 간구하면서 기도를 하다가 결국은 그냥 33차를 계약을 했습니다. 34차는 이제 포기하고 뭐 대출 받아주실 건가요? 박수를 치시게. <laughs> 대출을 받더라도 안전하게 가자는 의견들이 또 지체들의 의견이 좀 많이 영향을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어요. 안전한 길을 선택한 건데요. 근데 제 안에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직도. 아, 혹시 하나님이 모험을, 우리 민우가 얘기한 대로 하나님의 믿음의 테스트에 내가 떨어졌나? 이런 마음이 한켠에 있는 거예요. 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야, 이건 진짜 그러니까 뭐 안전한 길을 버리고 안전한 걸 좀 제끼고 모험 딱 했는데 딱 하나님 해주시면 야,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대출도 안 받고 할 수 있도록 마지막 11월 달에 딱 오픈하셔가지고 야, 감사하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내가 놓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한편에 있는 거예요. 잘 결정한 거예요. 결정한 다음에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자, 근데 성경에 같은 상황에서 다르게 결정한 사람이 두 명이 나와서 제가 어느 정도 해답을 얻게 됐습니다. 자, 한 사람은 에스라고 한 사람은 느헤미야입니다. 자, 상황은 지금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슬슬 돌아가기 시작할 때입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는데 페르시아가 왕위를 잡으면서 이제 예루살렘을 재건하라고 보내는 일들을 합니다. 이게 보시면은 세 번에 걸쳐서 돌아가거든요. 포로들이요. 자, 1차는 누가 데리고 가냐면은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데리고 갑니다. 2차는 에스라가 데리고 갑니다. 3차는 느헤미야가 데리고 갑니다. 자, 스룹바벨이 제일 처음에 가서 한 일이 뭘까요? 성전을 건축합니다. 스룹바벨이 성전을 건축해요. 그 다음에 에스라가 가서 한 일은 율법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느헤미야가 가서 한 것은 성벽을 재건을 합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에스라랑 느헤미야를 보려고 하는데요. 에스라는 학자고 제사장이고 느헤미야는 총독이었습니다. 아까 지금 여기 보듯이 에스라가 한 10년 정도 먼저 페르시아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거죠. 자, 에스라가 이제 출발할 때 어떻게 출발했는지를 성경 말씀을 볼 텐데 좀 길지만 여기 화면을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그곳 아하와 강가에서 이제 모인 거예요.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모두는 금식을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와 함께 모든 재산을 가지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게 되기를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이게 한 1500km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4개월이 걸립니다. 4개월. 여기서 이스라엘까지 가는 게. 그러니까 기도해야죠, 당연히. 근데 다음에 보시면 나는 왕에게 군대와 기마병을 보내달라는 말을 하기가 부끄러웠습니다. 군대를 보내준다면 길에서 만날지도 모르는 원수들을 물리쳐 이길 수 있겠지만 우리는 이미 왕에게 누구든지 하나님께 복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만 하나님은 저버리는 사람은 진노를 받게 될 것입니다라고 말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도우실 겁니다라고 자기가 맨날 얘기하고 다녔는데 왕한테 아, 우리 그러면 이스라엘들 갈 때 군대를 좀 보내주세요라고 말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말했으니 인간의 도움 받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금식하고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고 믿고 싶어서 금식 기도하면서 그렇게 가겠다고 결정한 겁니다. 대단하죠. 수천 명을 이끌고 4개월을 어린아이들까지 이끌고 1000km가 넘는 거리를 4개월 동안 가야 되는데 왕은 군대를 에스라가 하는 말은 다 들어주는 사람이어서 만약에 에스라가 아, 좀 군대도 좀 보내주세요 했으면 당연히 보내줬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말하는 게 자기는 좀 부끄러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대단하죠. 이 에스라만 봤으면은 저도 아, 모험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할 만하지 않습니까? 에스라? 안전하게 사람의 도움 받지 않고 하나님만 믿고 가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거든요. 자, 그런데 똑같은 길에서 10년 뒤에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자, 느헤미야 말씀을 볼까요? 내가 또 왕에게 말했습니다. 느헤미야입니다. 괜찮으시다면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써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유다까지 가는 길을 그들이 허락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왕의 숲을 관리하는 아삽에게도 편지를 써주십시오. 아삽을 시켜 저에게 목재를 주게 해주십시오. 성전 곁에 있는 성에 문짝을 만드는데 목재가 필요하고 성벽과 제가 살 집을 만드는데도 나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왕이 내 말을 듣고 편지를 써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들에게 가서 왕이 쓴 편지를 건네주었습니다. 왕은 장교들과 기병들까지 주어 나와 함께 가게 하였습니다. 아멘. 다르죠. 느헤미야는 왕을 철저하게, 뭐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만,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편지, 왕의 이름으로 편지 써서 내가 갈 때 도움 주라고 다 미리 세팅을 하고 가는 거죠. 그리고 왕에게 군대를 같이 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군대랑 같이 갑니다. 자, 똑같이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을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각각 다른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에스라는 왕에게 군대를 같이 가게 해달라는 말이 부끄러워서 그냥 믿음으로 금식하고 갔습니다. 느헤미야는 부끄럽지 않았는지 왕에게 군대도 달라고 그러고 편지 써서 미리 다 세팅도 해달라고 그러고 갔습니다. 자, 여러분, 느헤미야의 행동은 믿음이 없는 행동이었을까요? 느헤미야도 에스라한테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테니까 왕은 가만히 계십시오. 다 하나님이 해놓으실 겁니다라고 하고 가는 게 옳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느헤미야한테 그 사실에 대해서 믿음 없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훌륭한 모델로 느헤미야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느헤미야는 인간적인 방법을 통하는 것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자기의 지위도 이용했고 왕의 권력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추진력을 가지고 성벽을 52일 만에 건축하는 놀라운 일을 느헤미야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극적인 간증을 들은 적이 몇 번씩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라는 말이 사람을 통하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우리 안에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는 말이 사람을 통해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하기보다는 뭔가 극적이고 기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로망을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로망이 좀 있습니다. 기적을 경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다 있는 거죠. 기적을. 물론 하나님께서는 때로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경험하게 해주실 때도 있습니다. 기적을 구하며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잘못된 것 전혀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그것을 간구하며 사는 사람들이고, 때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마음에 하나님이 부인할 수 없는 확신이 있다면 합리적인 길, 안전한 길을 때로는 버리고 믿음으로 모험의 길을 가는 때도 있어야 합니다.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믿음의 모험이 있었길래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아프리카 오지 또 이 조선 땅에까지 퍼져서 우리가 주의 자녀가 된 거 아닙니까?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이 안전한 길만 갔으면 선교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모험을 가는 사람들이 있었길래 지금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해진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에 또 환경에 갈등과 감동을 주실 때가 있을 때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의 초점이 기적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모험에만 맞추어져 있으면 일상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인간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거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혜를 사용해서 분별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기도를 아무리 금식을 하고 빡세게 해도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왼쪽으로 가라, 오른쪽으로 가라, 어느 대학을 가라, 직장을 네가 지금 그만둬라, 아니면 계속 고해라, 사업을 접어라, 아니 사업 접지 말고 계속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확실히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내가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분별해야 되는 거고, 모든 상황을 종합하고 분석하고 연구하고 묵상하면서 또 말씀도 보고 내가 하나님 나라의 원칙에 맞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 있다면 걸러내면서 그 과정들 하면서 분별해서 결정해야 되는 일들이, 그런 방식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가장 큰 방법인 것 같은 거죠. 에스라 때처럼 역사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느헤미야 때처럼 역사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에스라는 믿음이 좋고 느헤미야는 믿음이 없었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모두 당시 자신이 생각할 때 최선의 방향을 결정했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자기의 성향, 그 당시의 상황을 다 두루 종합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옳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길대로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도 인정하셨고 느헤미야도 인정하셨고 에스라도 사용하셨고 느헤미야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길이나 방법을 하나를 딱 정해놓으시고 그 길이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신학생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나는 원래 목회를 갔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세상에 다른 직업을 가졌더니 하나님이 나를 때리셔서 하나님께 얻어맞고 목사의 길로 들어섰습니다라고 간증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분은 진짜 하나님이 너는 목사다라고 딱 부르셔가지고 예정하셔가지고 그냥 그 길로 가도록, 그래서 딴 길 가면 하나님이 자식이 딴 데 가네 딱 해가지고 글로 가게 하시고 그렇게 하셨을 수도 있겠으나, 저는 내가 지금 결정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일까를 고민하고, 그리고 그런 마음 자세로 걸어간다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힘쓰면서 내가 내 쾌락이나 이걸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 어떤 길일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걸어간다면 지금 제가 목사의 길을 가지 않고 계속 직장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종합적으로 결국은 다른 일도 해봤는데 목사의 길이 하나님의 목사야, 너는 목사가 돼야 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목사의 길이 가장 좋았고 저한테 맞았고 제가 지금까지도 그래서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이어서 목회의 길로 지금 계속해서 가고 있는 거죠. 죄악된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선하게 힘써서 분별하고 가는 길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사용하시고 그 길에서 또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를 딱 고정시켜 놓고 그 길로 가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그 길로 안 갈 때는 고난을 주시고 그러신 분이 아니라 어느 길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쓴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 길에 복을 주시는 분이신 것이죠. 여러분, 제가 33차 장기 전세에 넣은 지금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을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34차를 넣었어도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되냐 안 되냐를 떠나서 하나님께서 제가 이것은 아무래도 34차로 모험하는 게 맞아라고 생각해서 갔으면 또 그 결정에 합당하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그리고 저희 가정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어떤 상황에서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지혜롭게 분별하면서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길에서 선하게 인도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넉넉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떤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일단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꼭 하십시오. 기도는 하셔야죠. 왜냐하면 그것은 내 삶이 하나님과 관련이 있습니다라는 고백이거든요. 기도해야죠. 중요한 문제들을 앞두고는 기도해야죠. 하나님, 어떤 길에 하나님 뜻에 맞습니까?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말씀하시는 게 있지 않은가 민감하게 우리가 살펴야 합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 기적적인 음성을 들려주지 않으시더라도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우리의 지혜를 사용해서 열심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열심히 판단하는 거죠. 분별하고 힘쓰고 주변의 조언도 구하고 상황도 분석하면서 내가 어떤 길을 가는 것이 가장 맞을까를 생각하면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과감하게 모험을 할 수도 있겠죠. 또 때로는 안전한 길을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그 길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길인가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항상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가 선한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그 길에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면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라고 하십니다. 주님, 그런데 그 분별이 때로는 쉽지 않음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저 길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가 고민하면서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선택의 앞에서 망설일 때가 많습니다. 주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어느 길을 선택하든지 그 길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삶으로써 어느 길을 가시든지 그 길을 인정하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그 길 위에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혹시 때로 어리석은 결정을 할 때라도 그 길을 돌이키게 하셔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평안한 마음으로 또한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선택의 길이 신앙과 분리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중요한 선택 앞에서 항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지혜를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좋은 길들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지혜롭게 잘 분별하고 그 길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